육교구 목자회 보고합니다. 목장수 이십팔 개, 목자수 이십팔 명, 목장원 이백구십오 명, 예비목자 육 명, 네, 지난달 새가족 사십사 명, 현재 태신자 인원 백 명, 지난달 성장한 목장 김영순 목장회 삼 목장입니다. 오늘 사례 발표는 최경 목장의 최경 권사 목장, 목자 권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육교구 최경 목장의 최경 목자입니다. 목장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저희 목장은 어, 이천십칠 년 일 개 하위 목장 파송한 후에 현재 일곱 명이 정착이 되었고 함께 예배드리고 목장 집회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목장의 특성은 목장원들의 집이 교회에서 먼 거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주중에는 다 모이기가 어려운 상황이라 어, 주일 예배 두 시에 모여서 목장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우리 목장원들은 어, 기존 목장, 목장원 외에 어, 새 가족들이 있는데 처음 접하는 초신자들이어서 어, 처음 교회에 나왔을 때 교회 생활을 신선해하고 예배와 말씀과 새 가족 교육 받으면서 많은 은혜를 받습니다. 하지만 어, 목장 운영에 있어서 목장원들이 이제 기존 목장원들과 또 초신자들이 연합, 연합을 하는데 좀 어려움이 많이 있었습니다. 어, 목장원들 성격이 다양하여 갈등이 있을 때는 어, 저는 그 갈등이 목장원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생겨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목장원들을 많이 정죄했습니다. 목장원들의 환경과 처지는 생각해주지 못하고 그들의 부족함을 많이 원망을 했습니다. 하지만 기도하면서 어, 저 자신을 돌아보니 제가 많이 부족함을 깨달았습니다. 목장원들의 불순종이 아니라 목장원들을 사랑으로 감싸지, 감싸고 섬기지 못한 제 잘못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부족함을 깨닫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목자가 살아야 목장원이 산다고 하신 목장원의 말, 목사님의 말씀을 이제 조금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어, 둘째, 저희 목장 집회는 포더블유로 역할을 분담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 사 주마다 역할을 바꾸어 진행하도록 훈련하고 있습니다. 목장 집회의 매뉴얼을 준수하고 있고 어, 하지만 유동성 있게 역할들을 맡고 참여하도록 독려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통성으로 뜨겁게 하고 목장원들의 기도할, 목장원들과 기도할 때는 손을 얹고 진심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어, 서로 기도할 때 새 힘과 소망을 얻으며 어, 많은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셋째로 우리 목장은 매일 연락을 하면서 서로 영적으로 돌보고 있습니다. 목장원들의 신앙 성장을 위하여서 에스엔에스 커뮤니티를 활동, 활용해서 매일 적극 소통하고 교구에서 하는 일에도 참여하기를 권면하며 서로 격려하고 있습니다. 교구에서 진행하는 기도 훈련집 대회나 개인 릴레이 기도, 목장별 금식기도, 은사모 기도회 등 잘 참여하도록 이끌고 있으며 매일 기도생활 승리를 댓글로 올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장에서 어, 잘하는 목장원을 격려하기 위해서 우승 상품을 걸어서 새신자들이 열심을 내어 참여하도록 이끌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성전 예배를 드리지 못할 때도 카톡으로 영상 예배 드린 것을 사진으로 찍어서 인증하도록 하여 예배에 소홀하지 않도록 했고, 한 달에 한 번 모여서 식사도 하고 이야기하며 친목을 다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반기 우리 목장의 비전은 어, 첫 번째, 기도하는 목장입니다. 뜨겁게 기도하여서 어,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그런 목장이 어, 목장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성령 안에서 하나 되어 뜨겁게 사랑하는 목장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세 번째는 담임 목사님 말씀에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목장을 만들겠습니다. 네 번째로 어, 그 은혜 받은 감사함으로 전도 목표를 세워서 계획하고 실행하고 또한 열매 맺는 목장이 되기 위해서 어, 노력하겠습니다. 하나님 마음 시원케 해드리는 목장이 되고 싶습니다. 이상 저희 목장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